사백 년 전에 발행된 네덜란드 영구채권 근황. 지금으로부터 사백 년 전인 천육백이십사 년 겨울 네덜란드 렉강 위에 떠있던 얼음이 위트레흐트시의 제방을 무너뜨리는 사고가 발생함. 특히 해수면보다 지면이 낮은 네덜란드에선 큰 문제가 되어 도시 전체가 침수되고 말았는데, 금융선진국이었던 네덜란드는 침수 피해를 재건하기 위해 당시 지역 수자원관리 당국은 채권을 발행해 재건 자금을 조달하기에 이르렀음. 당시 발행된 채권은 총 이만 삼천 카롤루스 길더라는 화폐였는데 대부분의 채권이 만료된 와중 당시 대부 한 명에게 발행된 천이백 카롤루스 길더 영구채는 만료되지 않았음. 카롤루스 길더가 네덜란드 길더가 되고 네덜란드 길더가 유로화로 화폐 전환이 되는 와중에도 이 채권은 살아있었고, 이 채권의 소유자는 상속자를 포함해 천이백 카롤루스 길더의 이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매년 십삼 점 육일 유로의 이자를 영원히 받을 수 있음. 이 채권은 경제적인 가치보다 가장 오래된 현대적 채권의 영구적 가치라는 개념으로 경매를 통해 몇몇 사람에게 전달된 뒤 현재 뉴욕증권거래소가 보유하고 있음. 약 이십 년 넘게 이자를 받지 않던 뉴욕증권거래소는 네덜란드의 초대에 따라 채권 발행 사백 주년을 기념해 네덜란드를 방문해서 해당 채권이 아직 살아있다는 금융학적 증명에 따라 공식적으로 이십이 년어치 이자인 이백구십구 점 사 유로 사십오만 원을 지급받는 행사를 개최함. 곧이어 참석자들은 사백 년 전 무너진 제방과 그 보수 현장을 찾아 수자원 관리의 중요성에 대한 교훈도 얻어갔다고.